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주학선 목사입니다. 오늘도 대림절 묵상에 참여하신 성도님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 묵상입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오 절입니다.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모든 산과 언덕은 평평하게 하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해야 할 것이니. 아멘. 회개의 열매를 맺는 사람. 세례 요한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알리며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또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습니다. 죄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순종하여 거짓과 흑암의 길을 걷는 마음과 행위입니다. 회개는 불의의 길에서 완전히 방향을 바꾸는 전인적인 결단입니다. 바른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며 이는 이웃과의 관계 회복으로 나타납니다. 온전한 관계 회복이 맺은 구체적인 삶의 모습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주님 오심이 임박한 때에 성도는 회개로 삶의 태도를 바꿔야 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실천적 결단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며 그 길을 준비하려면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모든 산과 언덕은 평평하게 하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해야 합니다. 세상의 탐욕과 경쟁에 밀려 무너진 절망의 깊은 골짜기를 메워야 합니다. 교만과 이기심으로 우뚝 솟은 산은 무너져야 합니다. 왜곡된 신념과 편견으로 굽어진 생각이 곧아져야 합니다. 온갖 갈등과 대결로 찢기고 상처 입은 험한 길이 평탄한 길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메워야 할 것은 무엇이며 낮춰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곧아져야 할 것은 무엇이며 평탄해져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잊지 마십시오. 주님은 언제나 낮은 곳에 임하십니다. 회개의 열매를 맺는 곳에서 뜻밖의 시간에 예기치 않은 방식으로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새로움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저의 교만과 이기심을 무너뜨리소서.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게 될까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